예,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결국 영적 전쟁입니다. 이 어둠의 권세와 계속 싸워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건데, 오늘 96번 영적 전쟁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96번 영적 전쟁. 네, 마태복음 4장 3절에 보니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얘기입니다. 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만에 하나라도, 만에 하나 얼마나 기분 나쁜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 아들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어서 먹으라고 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40일 동안 굶주렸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시험하는 마귀가 사실은 예수님을 시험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내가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시험한 자가 예수님을 시험했다 할까요? 이거는요, 마태복음 처음에 보면 성령에게 이끌려 결국 하나님이 하신 거죠. 마귀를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야고보서에 보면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왜 시험을 했을까? 결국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에게 이끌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만에 하나라도 하나님 아들 맞지 않습니까? 또 돌돌로 떡덩이가 되가라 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은. 왜? 하나님 말씀하시면 뭐든지 되었잖아요. 창세기 1장에 보니까 말씀하시면 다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분의 말씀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6장 63절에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어요. 말씀 속에. 그리고 예수님이 아니고는 모든 것이 된 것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이 왜 그때 그냥 떡덩이가 되게 해가지고 해결했으면 되는데 왜 안 하셨을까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주님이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뭘까요? 우리가 창세기 3장 15절부터 19절에 보면요, 아담이 범죄하면서 인간에게 대했던 모든 괴로움들이 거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결국 아내는 아내대로, 남자는 남자대로, 또 땅은 땅대로 저주를 받고, 창세기 19장에 보니까 결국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라. 결국 멸망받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근데 와서 하나님이 쉬게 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쉬게 하는가?
예, 내게 배우라고 그랬습니다. 뭘 배우라 했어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근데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주님 자신이 마귀하고 싸워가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도 온유한 성품을 내기 위해서 결국 주님은 가만히 계셨던 겁니다. 마귀에게 그런 걸 항의하지 않고 그냥 계셨는데요. 자, 그러면은 빌립보서 2장 5절에 그랬잖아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셨어요? 아버지의 계획을 따라 이 땅에 오셨어요. 희생 제물이 되신 겁니다. 죽으셨어요. 근데 그분이 죽으실 분입니까? 하나님이셔요. 창조자셔요. 근데 아버지가 명령을 따랐다 하지만 나도 내가 창조자인데 그럴 수 있느냐? 근데 주님은 죽기까지 복종을 했어요. 그게 온유하고 겸손한 겁니다. 말씀 앞에 그냥 절대 복종입니다. 죽기까지 복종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빌립보서 2장 9절 10절에 어떤 말씀을 했어요? 아버지가 그럼 아들을 어떻게 대우해서 지극히 높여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만물을 예수 이름에 무릎 꿇게 하시는 위대하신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만물의 주, 만왕의 왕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 이름에 무릎 꿇게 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의 마음이 뭐예요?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도 마귀와 싸울 것이 아니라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로마서 6장 16절에 보면요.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순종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순종을 할 수 없던 겁니다. 마귀의 명령이기 때문에. 만약 그 말을 들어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떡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안 만든 이유는 그런 마귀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의 종이 돼서는 안 돼. 결국 하나님 말씀 위에는 순종해서 안 된다는 걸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순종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또 골로새서 1장 16절에 보면 만물이 그에게서 나와 결국 예수님이 모든 걸 만들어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근데 보이지 않는 것들이 뭐예요? 이 영적 세계예요. 이것도 누가 만드셨어요? 그분이 만드셨어요. 그분이 창조자예요. 근데 마귀의 말을 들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예수께서 이 마귀의 시험을 어떻게 물리치셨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요. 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렴이라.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기록되었으되 하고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예, 그것은요.
결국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광야 40년 동안 애굽을 나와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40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이 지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뭡니까? 광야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어요. 그리고 불뱀과 전갈이 또 있거든 위험한 광야고. 네, 그런 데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살게 하셨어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늘에서 만나가 쏟아지기도 했고, 그리고 반석에서 물이 나기도 하고, 그분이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그걸 말씀하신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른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물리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말씀, 마귀는 물러갔어요. 결국 마귀가 제일 무서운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국 영적 전쟁의 무기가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태복음 4장 5절 6절에 보니까요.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 성전 꼭대기 높은 곳에 지금 예수님이 서 있습니다. 6절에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또 내리라. 또 마찬가지예요. 만일, 여러분 그냥 단순하게 만에 하나라도 하나님 아들 맞습니다. 기분 나쁜 얘기, 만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 아들 맞아요. 근데 마귀는 꼭 그렇게, 예, 기분 나쁜 얘기를 하죠. 만에 하나라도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예, 그런데 여기 기록되었으되, 예, 우리가 조금 전에, 예, 먹는 것을 가지고 할 때 지금 기록되었으되 하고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 기록되었으되는 이거는요 성경에 기록이 되긴 됐는데 마귀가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마귀도요 하나님 말씀을 사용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 말씀이 어디서 나왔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예, 그리고 6절에 기록되었으되 이거는 마귀가 하나님 말씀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알 것은요, 지금 마귀가 사용한 말씀 어떤 거예요? 시편 91편 11절 12절에 보니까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마귀가 사용하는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였을 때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마귀도 하나님 말씀을 이용합니다. 사람들이 이단에 속는 이유가 뭘까요? 이단들이 전부 성경책 가지고 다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믿을 때는 여기나 여기나 똑같구나, 하나님 말씀 가리키는 거. 그래서 이단에 빠지는 겁니다.
네, 마귀도 똑같아요. 여기 지금 두 번째 기록되었을 때 이 마귀하고 그 마귀 아닙니까? 그걸 똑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단들도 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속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보니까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하나님 앞에 되기를 힘쓰라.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를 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옳게 분별하지 못하면요, 마귀에 속합니다. 어떤 분들은요, 굉장히 신앙생활 오래 했던 사람들도 가져가지고 성경 공부 잘 가르친다고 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가르치는 데는 마귀가 사용하는 하나님 말씀이 틀려요. 어떤 부분이가 처음에는 비슷한 것 같고 성경 가지고 하지만은 해석을 잘못하다든가 다른 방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14절 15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사탄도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고, 그리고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다. 사탄도 마찬가지고 광명의 천사라고, 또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마지막은 행위대로 되리라. 결국 하나님은 심판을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22장 15절에 그랬어요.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 예, 요한계시록 22장 15절에 거짓말을 좋아하며, 이게 그겁니다. 마귀들이 하는 짓이에요. 예, 지어내며 이단이죠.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성 밖에 있으라 성 안에 들여보내지 않아요. 결국 마지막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도 그랬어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 계속 성경에 거짓말이 나오는데 심판을 받는다는 이유가 거짓말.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하다 보면 거짓말 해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짓말은 하나님 말씀을 거짓으로 하는 이 거짓말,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어떻게 돼요? 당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리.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래서 이단들이 결국 하고 있지만 자기 자신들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고 자기들 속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태복음 4장 7절에 그랬죠. 예수께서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신 것은 마귀가 사용하신 시편 91편 11절 12절, 이게 잘못 사용하고 있던 겁니다. 네. 마귀는요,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고 재앙이 네 장막에 미치지 못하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이 말씀 진짜 잘 알아야 돼요. 많은 사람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직장에 나간 자녀를 위해서, 또 학교에 가는 손자들을 위해서, 우리 내 가족들을 기도하면 쫓아다닐 수 없잖아요. 세상이 약합니다. 근데 쫓아다닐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연세가 많은 할머니라 할지라도 권사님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기도할 수 있대. 그때 시편 91편 네, 11절 12절을 왜 주셨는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근데 시편 91편 9절 10절에 보니까 예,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소. 이게 우리의 신앙, 내가 말하는 게 뭐예요? 우리 신앙 고백입니다. 예, 예배 전에 사도신경 하는 게 그래서 그걸 하는 거예요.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게 신앙 고백이죠. 뭐라고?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입니다. 그 지존자는 뭡니까? 왕이죠. 지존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입니다. 또 거처를 하나님이 나를 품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요새가 되시는 거죠. 그리고 피난처가 되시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고 믿음을 갖고 신앙 고백을 했을 때 어떤 그 사람에게 화가 미치지 못하고 그리고 장막에 거처하는 장막에 뭡니까? 예, 재앙이 오지 못한다. 이거는 우리 믿는 사람 모두가 필요한 말씀입니다. 이거 기도해야 됩니다. 예, 시편 91편 9절 10절. 근데 중요한 것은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호하는가입니다. 우리가 보면 이 대통령이 어디 이렇게 출타할 때요, 우리가 보면은 주변에 보면요, 대통령 주변에 이렇게 경호원들이 있습니다. 예, 그분들은요, 어떤 부분만 지키는 게 아니에요. 360도 다 지킵니다. 어느 방향, 어느 방향, 거기에 전부 따라가고 있죠. 한눈 파는 것 같지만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죠. 왜 믿는 사람에게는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요, 시편 94편 9절에 얘기했잖아요. 귀를 만드신 분이 듣지 아니하려. <clears throat> 눈을 만드신 분이 보지 아니하려. 하나님이 우리 눈과 귀를 만드신 것처럼 그분은 우리를 보고 계셔요. 우리 듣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뭡니까? 예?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 예? 그러니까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 그렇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키셔요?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상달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천사들을 동원시키는 겁니다. 천사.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니까 천사들은요, 구원 얻을 후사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는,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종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왜 보호를 받고 그런 기도가 왜 필요한가를 여기서 가르쳐 줍니다. 네, 그렇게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동원이 돼서 학교 가는, 직장에 나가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통해 지켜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따라가지 않고 우리가 지켜주지 않아도. 그래서 믿는 믿음의 축복, 기도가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보호가 그렇게 해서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귀가 그걸 잘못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예, 그 뭡니까? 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가지고 그래도 지켜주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말씀 시편 91편 9절 10절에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걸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지켜준다는 건데 마귀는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엉뚱하게 하나님 말씀을 잘못 사용합니다. 우리가 높은 데서 떨어져도 하나님 지켜주실 거다. 그 믿음 아닙니다. 그거는 이게 하나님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에 영적 기도가 육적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기도는 영적 기도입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약속 지켜주시는 겁니다. 막연하게 믿음 크다고 그래서 아니요. 예? 요단강도 가르시고 홍해바다도 갈라신 분이 하실 거야. 이거는 아닙니다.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마귀가 사용하는 거는요, 해석을 잘못하고 있어요. 그냥 아무 데서나 해도 하나님이 그 말씀 적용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그런 축복이 있다는 걸 거기다 사용하신 건데 마귀는 그걸 이용해서 엉뚱하게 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하나님 말씀을 그릇행해서 이렇게 속이는 것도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마태복음 4장 8절에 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예, 마태복음 4장 8절에 보니 마귀가 또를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에 가서 천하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천하만국과 영광을. 이 마태복음 4장 8절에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 속고 있습니다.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 여기에 속고 있어요. 천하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며, 예, 마귀가 이르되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우상 섬기는 사람이 다 여기에 빠져 있는 겁니다. 우상 섬기는 여기에 쏘가 있어요. 천하만국과 모든 영광은 하나님 거지 마귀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마귀는 자기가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가 준다고 했어요. 자기에게 절하고 경배하면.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이런 종교 저런 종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여기에 속아 있는 겁니다. 천하만국과 모든 영광이 마치 마귀처럼 마귀를 섬기는 겁니다. 그게. 네, 여기에 속고 있어요. 엎드려 경배함. 그래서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지금 장난치고 있습니다. 아, 와서 이렇게 하면 축복받는다. 여기 열심히 다니면 축복받는다. 이 마태복음 4장 8절 9절 여기에 쏘가 있는 겁니다. 마귀가 이용하는 거죠. 예. 자, 그런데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신명기 6장 13절에겠죠. 네. 예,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했어요. 예, 그때 하나님 축복을 받으라고 했는데 마귀는 그걸 거꾸로 사용하는 거예요.
예, 천하만국과 모든 영이 내 거다. 그리고 나를 섬기면. 그래서 그냥 뭘 만들어 놓고 섬기고 돌멩이로 깎아 놓고 섬기고 아니면 뭘 만들어 놓고 섬기고 어디 가서 섬기고 엉뚱한 또 사람을 섬기고 이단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자기가 하나님으로 나중에 등장이 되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지만 결국은 자기가 주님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마지막에 속이는 겁니다. 이래서 마지막 부분에 영적으로 마귀 역사가 이렇게 혼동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4장 10절에 그랬어요. 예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예, 결국 하나님 말씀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왜? 하나님만 경배하고 돼 있는데 마귀는 자기를 섬기면 모든 복을 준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신명기 6장 13절에 예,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라. 결국 하나님 이외에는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외에는 어떤 것도 주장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죠. 그래서 96번 오늘 영적 전쟁이라는 말씀에는 먹는 양식을 위해서 예, 육신에 관계되는 것. 이것이 결국 뭡니까? 육적인 시험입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높은 데서 떨어져 봐라. 이거는 예, 결국 혼적인 거. 이걸 시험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 천하만국과 영광을 보여 내 거다. 내게 절하면 준다. 이거는 영적 시험합니다. 그러니까 영, 혼, 육을 이 마태복음 4장에서 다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께서 사용하신 영적 무기는 뭘까요? 결국 영적 무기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에 그랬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네, 그래서요. 우리가 레위기서 11장 10절에도 보면 먹는 고기가 나왔고 물고기가 나왔고 곤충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뭡니까? 레위기서 11장 10절에 지느러미나 비늘 없는 것을 먹지 마라. 그게 왜일까요? 지느러미는요. 결국 물고기가 지느러미를 가졌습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하나님 전신갑주. 말씀으로 무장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쳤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럼 왜 아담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는가요? 여자가 사탄에게 속아서 결국 하나님 말씀이 없었습니다. 하와가 하나님 말씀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말씀에 속아가지고 자기도 먹고 결국 아담까지 범죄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기도 속고 남편까지도 실족하게 했는 하나님 말씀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온 인류가 죄에 빠지게 됐는데 창세기 3장 17절에 그랬습니까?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땅이 아담으로 인해 저주를 받고 그래서 인간이 고생을 하는 겁니다. 엉겅퀴와 예, 거기에 뭡니까? 예, 엉겅퀴를 내고 가시덤불을 내고 결국 아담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아내의 말, 사람의 말을 듣고 했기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아담도 또 창세기 3장 10절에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나이다. 예, 그 벗었다는 것도 무화과나무 치마를 해 입었지만 의의 옷, 하나님 말씀을 옷을 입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 7절에 무화과나무를 입어서 치마를 만든 거, 이게 뭡니까? 인간이 죄를 덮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죄의 몸에 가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것은 아담이 결국 뭡니까? 무화과나무로 치마를 해입었다는 인간의 종교, 인간이 만들어서 죄를 덮을 수 없어요. 해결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창조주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가르쳐 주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리는 역사요 생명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말씀이 아니면 또 사탄의 음부의 권세를 깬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내 이름으로 결국 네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내가 담대하라 세상을 이겼노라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